망스타치. 나도 약간 그런 거 하고 싶다. 뽀요건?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 누구 키우는 거 말고 약간 여캠 꿀팁을 소소한 풍을 받고 가르쳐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약간 여캠 전용 꿀팁 같은 거는 이제 알잖아요. 그런 거 연습 같은 거 좀 해주고 약간 메카닉 상대로 잘 모르겠으면은 약간 이제 그런 건 약간 이제 알려주고 토스전 뮤탈로 악한 잡는 거 이렇게 연습 이렇게 좀 도와주고 7, 8tier 정도면 내가 가르칠만한데. 그럼 나도 한번 해볼까? 컨텐츠 이름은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은데. 공사? 망스터치? 망스터치 괜찮은 것 같은데? 망스타치? 망스타치? 망스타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혹시 전 제자 할인 없나요?
예전이랑은 좀 다르죠? 있겠냐? 아, 있겠습니까?
선생님 근데 이번에는 존댓말로 가르치신다고 하셨는데.
존댓말 하고 있습니다. 화나게 하지 마세요.
아, 네.
저는 4tier 저그입니다. 4tier 저그 나무늘봉순입니다.
아, 네.
다들 자기소개 한 번씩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7tier 저그 신영몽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8tier 저그 김태양입니다.
맞아.
신영무님 소식은 진짜 많이 들었어요.
전령?
네.
왜요?
저그를 그렇게 잘한다고 하고요.
아. <laughs>
자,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네.
네.
상담에서 들었던 얘기로는 태양 씨는 3멀티, 4멀티 그 멀티 먹는 타이밍도 잘 모르겠고 corsair 상대도 잘 모르겠고 그리고 공격 타이밍도 잘 모르겠고 그리고 저기 신영몽 씨는 이제 뽀록 뚫기 아니면은 선게이트를 하기 상당히 좀 힘들다.
네.
멀티 먹는 방법에 두 가지가 있으신 건 아시나요? 첫 번째는 상대보다 물량이 많은, 그러니까 멀티를 먹는다는 거는 이거는 센터를 잡는다는 뜻이거든요. 센터 병력이 내가 더 강할 때 그때 이제 센터를 장악해서 내가 원하는 만큼 멀티를 늘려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대가 zealot밖에 없는데 나는 올뮤탈이야.
오,
그럼 당연히 먹을 수 있겠죠?
네.
아.
그렇게 센터를 내가 올뮤탈로 장악했을 때 내가 멀티를 10개를 펴도 zealot만으로는 내 멀티를 저지할 수가 없어요.
오, 네.
맞죠?
네.
네.
그러면은 그 zealot보다 많은 저글링 수, 그러니까 물량, 그러니까 물량으로 먹거나 아니면은 zealot이 공격할 수 없는 tech,
음.
mutal이나 lurker,
음.
음.
그러니까 물량 아니면 테크로 먹을 수 있거든요.
네.
선 계실 때 상대가 나올지 안 나올지 보는 방법이
네.
포토 타이밍이에요.
포토 타이밍이요?
그러니까 상대가 뭔가 이제 포토를 빨리 박는다? 진짜 빨리 박는다, 이거는 좀 나온다는 그 시그널을 저희한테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시야로 보면서 이 포토를 언제 박는지 이거를 계속 체크를 좀 해야 돼요.
음.
그리고 zealot 개수랑 포토 언제 박는지 이걸 계속 체크를 하셔야 돼요.
어.
제가 간단하게 또 게임을 이제 보여드리면서 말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선게이트가 구발을 못 막거든요.
네.
선게이트 자주 쓰는 애들 상대로 구발해가지고 게이트 부숴버리면 꼼짝을 못해요. 가끔씩 써주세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선게이트 함부로 못하고 포지 더블만 주구장창 할 거거든요. 안 나왔죠 아직? 첫 서치니까 그냥 4링 1드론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 띄워놓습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네.
그리고 왼쪽 눈알은 미니맵에 가 있는 겁니다. 봤죠? 나오는 거. 저거는 싸우면은 그냥 되고 3회 찍고 가스 달아줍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 나왔죠?
네.
네.
하나 더 찍었어요. 저는 지금 2링 있잖아요. 1질럿에 4링 필요하죠? 그래서 하나 더 찍었습니다. 여기 앞마당으로 랠리 일단 바꿔놓고요. 다 히드라는 지어놓고 포지 바로 지었죠? 맞죠?
네.
네.
그러니까 코어를 바로 짓냐 포지를 바로 짓냐 두 개가 있거든요. 근데 포토를 빨리 지었어요. 이거 뭐예요?
나온다?
포토 짓고 나온다, 맞죠? 그럼 링 맞춰 찍어줍니다. 3마리? 3마리면 얼마 필요해요?
12마리요.
맞습니다. 12마리 됐을 때 천천히 모아가지고 그냥 어택하고. 근데 이제 운영을 알려달라고 하셨으니까 제가 멀티 먹는 거랑 그런 거 알려드릴게요.
네.
시야를 꼭 여기랑 오는 길목에랑 요 삼룡이 쪽에 더 주셔야 돼요.
네.
그리고 돈 남으면 그냥 이렇게 펴주시고, 이제 한 부대씩 대충 붙었다 싶으시면은 이제부터 히드라 뽑아주셔야 돼요.
네.
lurker 누르면서 이제 테크가 됐잖아요.
네.
네.
이 테크가 올라가는 이 타이밍에 멀티를 먹어주시면 돼요. 4멀티. 이 타이밍에 럴커가 우리가 올라가는 타이밍에 옵저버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조금 데리고 타스타팅 가는 거예요.
네.
아무튼 이렇게 가면서 여기 멀티 띡 먹어주시고 여기 언덕에서 여기서 lurker 만들어가지고 요 lurker로 먹는 겁니다.
네.
lurker랑 저글링도 좀 있으면 좋고 저글링 히드라 4마리 뭐 이렇게 해가지고 멀티 세트로다가 lurker 두세 마리, 히드라 네다섯 마리, 저글링 한 부대 뭐 요쯤 데리고 가가지고 overlord 한 마리랑 데리고 가서 요 언덕 막아놓으면서 멀티 먹으시면 돼요.
음,
그리고 공격 가는 타이밍 한번 알려드릴게요. 상대가 두 가지 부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멀티를 먹으면서 엄청 천천히 오는 애들이 있고 그리고 팔개봉에서 꽝 박는 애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거에 따라 저희가 이제 공격 갈지 멀티 먹을지를 선택하면 돼요. 사실 이렇게 해서 내 럴커가 몇 개 남았냐에 따라서 공격을 갈지 말지 여기서 정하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안 박는 애다 싶으면요.
음.
네.
안 박고 멀티 먹으면서 엄청 천천히 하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그때 이제 시야를 저글링으로 다 따둔 다음에 저희도 멀티를 먹으면 돼요.
네. 근데 링널일 때 바이오닉한테 먹히던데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막, 자, 네네. 네네. 자, 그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 가나요?
들어오세요.
네.
당신도 lurker 개그치 쓰잖아. 내가 알고 있어. 저글링 2부대 lurker 6마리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맘에. 신영몽 씨가 그러면은 먼저 해보도록 하죠.
네.
자, 싸먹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저 대형도 보시고.
어, 뭐야? 아, 스키.
저렇게 하면 망해요. 아시겠죠? 하, 변한 게 없군. 변한 게 없어.
동맹, 아니,
자, 태양씨 한번 보여주세요.
네,
예쁘게 갈무리 해가지고 천천히 긴장하지 마시고 하시면 됩니다.
네,
자기가 저글링 쓸 때 어떻게 쓰시는지.
오, 오,
그러니까 상대가 컨트롤 하나도 안 해줬잖아요. 실전에서 테란들이 이제 뺄 거예요, 뒤로.
네,
빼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lurker, 2번 저글링, 3번 저글링 해놓고 저희는 얘를 샌드위치처럼 싸먹을 거예요. 가잖아요. 이렇게 가잖아요. 그런 다음에 lurker를 여기 박고
네, 네.
이런 식으로 저글링을 앞으로 보내가지고
음,
싸먹는 거예요. 아주 동그랗게 예쁘게 먹을 수 있거든요. 최대한 이런 식으로 이제 감싸려고 노력해서 먹어야 좀 예쁘게 먹을 수가 있어요. 속도 누가 더 빠르죠? 저글링하고 lurker 중에?
저글링이요.
그쵸? 그래서 럴커를 먼저 보내면서 해야 됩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금 영수증 하시나요?
<laughs>